엔비디아의 젠슨 황 씨이오가 무어의 법칙은 죽었다고 선언했습니다. 무어의 법칙은 인텔의 공동 창업자 고든 무어가 제시한 것으로 반도체 칩의 집적도가 이 년마다 두 배로 증가하며 이에 따라 컴퓨팅 성능도 향상된다는 내용입니다. 이는 주로 칩의 크기를 줄이는 공정 노드 축소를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컴퓨텍스 이천이십오 기조 연설에 참석한 젠슨 황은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성능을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끌어올렸으며 이 혁신에 무어의 법칙은 크게 기여하지 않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에이아이 분야에서는 육 개월마다 새 첨단 아키텍처가 등장하고 있으며 이는 엔비디아가 주도하는 혁신 덕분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황 회장은 무어의 법칙은 더 이상 적절하지 않다며 하늘이 한계라고 덧붙였습니다. 여기서 하늘이 한계라는 발언은 한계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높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또 황 회장은 최근 몇 년간 물리적인 한계가 크게 증가하면서 노드 크기를 줄이는 것만으로는 과거만큼의 성능 향상을 가져오기 어려워졌다고 지적했습니다. 반면 엔비디아는 다른 혁신적인 방법들을 통해 훨씬 더 큰 성능 향상을 이뤄내고 있다는 설명입니다. 젠슨 황은 그 혁신적인 방법을 크게 두 가지로 꼽았는데요. 우선 첨단 패키징 기술로 티에스엠씨의 코워스 기술과 같은 발전된 패키징 기술이 아키텍처 성능 향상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다고 언급했습니다. 첨단 패키징은 여러 칩을 한데 모아 연결하는 기술로 칩 내부의 성능을 높이는 것을 넘어 칩 간의 효율적인 통신을 통해 전체 시스템의 성능을 극대화합니다. 두 번째는 엔비디아의 독자적인 연결 기술인 엔브이링크로 이는 여러 그래픽 처리 장치 또는 칩을 고속으로 연결, 데이터 전송 속도를 극대화하는 기술입니다. 이를 통해 엔비디아는 여러 플랫폼을 rack 단위로 연결해 기존에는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거대한 연산 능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황 회장은 엔비디아의 제품 로드맵을 분기별로 조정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엔비디아는 대략 육 개월 주기로 신제품을 출시하고 있으며 최근 베라 루빈과 블랙웰 울트라도 이 주기로 출시된 바 있습니다. 이렇듯 에이아이 쪽에선 훨훨 날고 있는 엔비디아이지만 소비자용 글카 알티엑스 사십, 오십은 여러 심각한 문제가 발생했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글카의 십이 브이 다시 이 곱하기 육 전원 커넥터 또는 전원 케이블이 발화하거나 녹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엔비디아 그래픽카드 제조 파트너사 측은 이를 케이블 단자 간 결착이나 정품 케이블 미사용 등이 원인이라 주장했지만 리뷰어들의 테스트 결과 실제로는 십이 브이 다시 이 곱하기 육 전원부가 여섯 개의 핀의 전력 분배를 고르게 하지 못해 발생하는 문제로 분석됐습니다. 그렇지만 엔비디아 쪽에선 어떤 대응도 없었고 결국 소비자들이 직접 이를 개선하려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레딧의 피씨 마스터레이스 subreddit 이용자 말카노레 십팔은 이미 발화로 한번 고장났다 수리를 받은 알티엑스 사공구공을 개조, 여섯 개의 십이 브이 전원 케이블 각각에 개별 퓨즈를 장착했습니다.
퓨즈는 전기 회로에 과도한 전류가 흐를 때 자동으로 끊어져 장치를 보호하는 안전장치입니다. 말카노레 십팔은 나는 사용자 오류나 전체적으로 결착되지 않았다는 주장을 전부 믿지 않는다며 난 그게 단지 엔비디아 제조사의 위신을 지키기 위해 그들이 같이 만들어낸 거짓이라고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다른 레딧 이용자는 아예 전원 케이블을 그래픽카드 커넥터가 아닌 기판에 직접 납땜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전원 커넥터가 녹는 위험을 원천적으로는 제거하지만 전력 분배의 불균형 문제 자체를 해결하지는 못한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디아이와이 해결은 전기 관련 지식이나 경험이 없는 일반 사용자가 따라 하기엔 위험하며 자칫 잘못하면 그래픽카드나 power supply unit뿐만 아니라 피씨 시스템 전체에 손상을 입힐 수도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대신 지피유의 전류 및 온도 측정 장치를 장착해 제품의 이상을 지속 확인하는 게 귀찮더라도 나을 듯 합니다. 한편 지피유가 전기 먹는 귀신이 돼버리면서 고출력 power supply unit도 많이 출시되고 있는데요. 작년 이천팔백 와트급 power supply unit이 공개된 것에 이어 올해 컴퓨텍스 이천이십오에선 여러 제조사가 삼천이백 와트 이상의 power supply unit을 처음으로 선보였다고 합니다. 우선 시소닉은 삼천이백 와트의 프라임 피엑스 이천삼백 모델을 공개했는데요. 이 제품은 팔십 플러스 플래티넘 효율 인증을 받은 에이티엑스 삼 점 일 표준 모델입니다. 프라임 피엑스 이천삼백은 네 개의 십이 브이 이 곱하기 육 커넥터를 갖췄으며 시연에서는 엔비디아 데이터 센터용 그래픽카드 네 개와 에이엠디 데이터 센터용 프로세서가 탑재된 서버에 전력을 공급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슈퍼플라워는 이보다 백 와트 더 높은 삼천삼백 와트의 리덱스 에스에프 삼천삼백 에프 십사 에이치피를 공개했습니다. 이 제품 역시 에이티엑스 삼 점 일 표준을 준수하며 다섯 개의 전원 레일을 제공합니다. 네 개의 십이 브이 이 곱하기 육 커넥터를 통해 고성능 프로세서와 네 개의 그래픽카드의 전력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슈퍼플라워는 이 제품이 이천이십오 년 말 또는 이천이십육 년 초 출시할 것으로 밝혔습니다. 현재 슈퍼플라워의 플래그십 이천팔백 와트 power supply unit이 약 팔백구십구 달러에 판매되므로 신형 삼천삼백 와트 모델은 이보다 높은 천 달러 이상에 판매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콘센트 출력이 낮은 일부 국가를 제외하고 두 제품 모두 개인용 데스크탑 피씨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한 콘센트당 출력이 이백이십 볼트 곱하기 십오 암페어 삼천삼백 와트이므로 이 power supply unit 하나만 연결하면 사용 가능한 정도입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수스와 애즈락이 에이엠디 라데온 알엑스 구공육공 엑스티 모델을 공식 발표했다는 소식입니다. 애즈락은 알엑스 구공육공 엑스티 스틸 레전드와 챌린저 두 모델을 오는 유월 초 출시할 예정인데요. 두 모델 모두 팔, 십육 기가바이트 브이램 용량으로 출시되며 테크 유튜버 테크에스씨티에 따르면 챌린저 모델이 스틸 레전드 모델보다 저렴한 MSRP 버전일 것이라고 합니다.
스틸 레전드는 triple fan의 dual 슬롯 글카이며 티지피는 백팔십이 와트, 최대 삼천삼백이십 메가헤르츠의 boost clock을 제공합니다. 챌린저 모델은 dual fan의 dual 슬롯 글카로 티지피는 백칠십 와트, boost clock은 삼천이백구십 메가헤르츠입니다. 이어 에이수스는 터프 게이밍, 프라임, 듀얼 세 시리즈로 알엑스 구공육공 엑스티를 출시하는데요. 터프 게이밍 알엑스 구공육공 엑스티의 경우 십육 기가바이트 오씨 모델의 출시만 확인됐으며 triple fan 및 이 점 오 슬롯으로 보이며 군용 등급 부품을 사용한 가장 고성능 모델입니다. 프라임 시리즈의 경우 팔, 십육 기가바이트 브이램 이 종이 모두 출시되며 triple fan의 이 점 오 슬롯 디자인을 지녔습니다. 마지막으로 듀얼 알엑스 구공육공 엑스티의 경우 팔 기가바이트 브이램 모델만 출시되는 것으로 보이며 dual fan의 dual 슬롯 디자인이지만 Axial Tech fan을 통해 영 데시벨 모드도 지원합니다. 듀얼 모델은 에이엠디가 제시한 엠에스알피인 이백구십구 달러에 판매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다만 십육 기가바이트 모델들이 삼백사십구 달러에 판매될지는 아직 긍정적인 소식이 없는데요. 알엑스 구공칠공 시리즈처럼 실제로는 엠에스알피보다 높게 판매될 가능성도 있으나 구공육공 엑스티 십육 기가바이트 모델이 RTX 오공육공 티아이 팔 기가바이트보다 육 퍼센트 빠른 수준에 불과하니 높아봐야 RTX 오공육공 티아이의 MSRP 삼백칠십구 달러 전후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까지 아이티주의 이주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